네, 안녕하세요. 하늘궁의 나비꽃선녀입니다. 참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렇게 오랜만에 촬영하게 됐고요. 여기가 어디냐면 강화도 쪽이거든요. 강화도 쪽인데 아주 날씨도 너무 쾌차하고 바람만 좀 불 뿐이지 그래도 아직 봄바람이 이제 나오기 시작했어요. 이제 여러분들 활동 개시하시고 움츠렸던 거 다 이제 귀를 활짝 펴시고 이제 활동하시기 바랍니다. 저기 용궁 바다 보이시죠? 바다 보시면 여기는 강화도라고 합니다. 사신당지 소재는 인천광역시 강화군 고동면 읍내리라고 합니다. 여기가 고려때 송나라 사신이 해로를 이용하여 배로 왕래를 할 때 교동도 앞바다를 지나면서 무사태평하기를 기원하며 제사를 지냈던 당집이라고 합니다. 지금 해변 바위에는 찡으로 쪼아 만든 등개층가 아직도 남아있어서 당시의 모습을 짐작하게 해줄 수도 있고요. 6.25 때 당집이 없어졌던 것을 1969년 다시 건립하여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. 여기는 산신각이고요. 자, 보이시죠? 다 보면은 아주 운기가 너무 좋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 분 한 분 저희가 다 기도드리고 신도분들도 한 분 한 분 다 기도드리겠습니다. 이젠 봄이에요, 여러분. 좋은 이제 봄이니까 활짝 이젠 기펴고 활짝 움직인 일만 남았어요. 그러니까 다 가족들 모두 모두 다 한 분 한 분 다 신도분들 다 덕주고 명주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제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